네, 월요일 아침 네 분 패널 함께합니다. 신성범 전 새누리당 의원, 박원석 전 정의당 의원, 최수영 메시지 컨설턴트, 양문석 공공미디어 연구소 이사장 네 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함께하는 백운기의 시사1번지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문자 메시지로 함께해 주십시오. 저희가 한 분 뽑아서 치킨 쿠폰 드렸는데 오늘부터 협찬이 하나 더 늘어나서 이제 두 분 뽑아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는 샵 2315고요. 당첨 두 분 저희가 선정을 하는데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하나 드리고 한여름 강릉 올림픽파크 하키센터에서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 아이스쇼 초대전이 있습니다. 8월 4일부터 시작해서 9월 4일까지 한 달간 하는데요. 이게 쿠폰 티켓이 66,000원짜리입니다. 강릉 좋죠? 이것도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두 분 선정을 했는데 나는 강릉 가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면 그걸 드리고 나는 치킨 받을래 하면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기자회견, 약식 기자회견 중단했다고 하는데 파란 대문 아이디 쓰시는 분, 도어스태핑 중단한 이유가 코로나 확산이라는데 이걸 믿으라는 겁니까? 박원석 의원.
네. 근데 저도 아침에 그 뉴스를 보고서 저는 참 이게 어이가 없었어요.
예.
그동안의 도어스태핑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비단 뭐 언론이나 야당만 얘기한 게 아니고 여권 내에서도 빈도를 줄이든가 조금 더 절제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뭐 줄이는 건 좋은데 그 이유를 코로나 확산을 이유를 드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됐고, 아니 그렇게 따지면 코로나가 지금보다 더 확산되면 기자실 폐쇄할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다가 도어스태핑을 잠정 중단하는 것을 넘어서서 언론과 접촉면을 최소화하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앞으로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으로 하겠다.
예.
이 얘기는 지금 지지율 하락의 원인을 언론의 보도에서 찾는 것 같아요. 나는 도어스태핑까지 해가면서 언론을 위해서 굉장히 소통하려고 하고 열린 자세를 보이고 선의를 보였는데 언론은 왜 이렇게 까칠하게 비판만 하냐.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을 그 안에서 대통령 스스로부터 돌아보면서 찾아야 되는데 전부 이게 남 탓하는 그런 심리의 발로가 아닌가 싶어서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손윤섭님, 그럼 전 부처 브리핑도 중단해야겠네요. 그렇죠. 사실 좀 논란이 있긴 있었지요. 계속 해야 되느냐, 사고 난다. 더 큰 사고 나기 전에 줄여야 된다. 그랬는데 이제 신성범 의원 이런 것도 뭐 좀 국민들의 목소리를 좀 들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명을 하면 좋을 텐데, 코로나도 물론 뭐 한 이유는 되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매일 대통령이 언론 앞에 서다 보니 어떤 건 오해도 불러일으키고 정제되지 않은 발언 때문에 정치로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표현을 못하겠지만 안 좋았다. 그러니 좀 이렇게 말하면 맞는 거죠. 근데 지금 뭐 코로나를 되니까 변명이 옹색한 게 들리는 거예요.
예, 옹색하죠.
옹색하다. 또 하나는 그만큼 이제 급해진 거죠. 제가 보기에 급해진 게 느낌이 오는 게 이 부분 기자회견 중단하는 것도 잠정 중단하는 것도 있지만 송옥열 공정거래위원장이 어젠가 자진 사퇴했더라고요.
예.
또 일련의 흐름 속에서 보면 긴장이 이제 긴장이 되는 거예요. 아, 야, 지지율 떨어지고 마음은 급하고 하다 보니까 송옥열 씨 그냥 자진 사퇴하라고 그러고 개연성이 높다. 제 눈에 그렇게 보여요.
우리 메시지 전문가 최수영 컨설턴트가 국정홍보기획비서관 같은 데 갔으면 좀 더 나았을 텐데, 이건 뭐 풀리지도 않고 말이야.
네. 뭐 만약이라는 건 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여기 처음 방송 나와서 인수위 마치고 와서 그랬잖아요. 도어스태핑 할 때 오래 못 갈 거라고 제가 분명히 그때 예단했었습니다. 저는 한 2달 정도 봤는데 거의 비슷하게 이제 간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저는 대통령이 아유 소통해야죠. 국민과 직접 소통하는 거 좋죠. 뭐 기자들이 국민을 대표해서 취재를 하니까 뭐 출근길에 그 문 현관 그 로비에서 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방식만 좋다고 내용이 좋아야죠. 그러니까 저는 방식만 좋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사실 옹색한 거 두 분 지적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제에 이렇게 좀 숨고르게 들어갈 때 그럼 앞으로 어떻게 내가 국민과 소통하고 조금 더 정교하고 치밀하게 그런 메시지 관리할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중단하고 그럼 코로나가 조금 더 안정되면 바로 또 도어스태핑 재개 뭐 한다는 식의 지금 뉘앙스인데, 저는 그렇게 좀 급하게 뭐 이렇게 비치는 것보다도 중요한 건 내용입니다. 국민과 소통하는 자세는 매우 좋고 의도 좋습니다만은 그것이 순기능과 순효과를 나와야지 역기능과 역효과를 나서 되겠습니까? 저는 이 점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죠. 제가 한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게 하나의 정치 행위잖아요. 그러면 준비를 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그 전날 밤이라든지 새벽에 일어나서 오늘은 국민들이 무엇을 듣고 싶어 할까? 무엇이 관심사일까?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변인이라든지 홍보 라인하고 적어도 1시간 전에는 좀 토론을 해야 돼요. 대통령님 오늘은 기자들이 이런 걸 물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가 뭐라고 해야 되지? 하면 폴더를 갖다 놓고 이렇게 나름 정교한 답변을 준비하고 앞에 서는 거예요. 그래도 예상하지 못한 질문이 나왔을 때는 웃고 다음으로 넘긴다든지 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렇게 넘어간다. 원래 미국이 그렇게 하는 건데 제가 관찰해 보니까 강인선 대변인도 서초동 집에서 같이 출발하는 게 아니라 앞에 서 있다가 들어올 때 사진 한번 찍히는 걸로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이것은 이 기자회견 자체는 도어스테핑이라는 이름의 기자회견 자체는 계속 지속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본범 아이디 쓰시는 분은 그러면 지금보다 코로나 더 확산되면 재택근무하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올렸어요.
<laughs> 변명이 너무 궁색하고요. 근데 지금 신성범 의원님 지적해 주신 말씀이 맞는데, 근데 청와대 참모들, 청와대가 아니죠. 대통령실 참모들이 정말 준비를 안 해서 발생한 일일까? 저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분들도 어쨌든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고 또 대통령실 업무 프로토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자들의 예상 질문은 뭐 전날이면 충분히 예측 가능한 거고, 문제는 그렇게 준비된 내용을 대통령이 수용하느냐 수용하지 않느냐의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대통령의 도어스테핑 잦은 실수를 보면서 많이 나왔던 얘기가 참모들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
예.
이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 참모들과의 소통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는 도저히 이게 그 대통령 공보나 대통령 메시지 프로토콜로는 나올 수 없는 얘기들이 자꾸 대통령 입을 통해서 나오니까 그런 점이 많이 비판을 받고 우려를 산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새 정부가 출범한 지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밝은 전망보다는 걱정하는 목소리, 우려하는 목소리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24년 만에 6%를 넘어섰고 지금 북한 도발도 점차 수위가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와 안보 위기가 동시에 몰려오고 있는데 집권 여당은 내분을 일으키면서 자중지란에 빠지고, 그러면 이 난국을 수습하려면 무엇보다도 지도력, 리더십이 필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30%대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지지율이 그동안 계속 빠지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또 국민의힘을 이겼습니다. 41.8% 대 40.9%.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 여러 가지 나오는 지표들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에 의미 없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신성범은.
그런 게 이제 국민의 심정, 국민의 정서와 동떨어진 발언이 이게 대표적이었던 게 지지율 의미 없다는 표현 하나 하고 지난 정권하고 인사를 비교했던 그 대목이 국민들의 정서와는 동떨어진 발언이었고 가장 지지율 하락에 저는 큰 요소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은 위험 요소가 무슨 여당 국민의힘 지지율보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한 긍정평가가 적다는 부분.
예. 예.
정당 지지율보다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진다. 이 부분이 굉장히 아픈 거예요. 사실은. 이 부분이. 또 하나 권역별로 보면은 이른바 TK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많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국민의힘 지지자층에서도 떨어진다는 요 뭐 살펴봐야 됩니다만 그 대목이 아픈 거다. 핵심 지지자층마저 조금은 마음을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라고 돌아서고 있는 거는 징조다. 이렇게 보여지고 대통령이 정말 심기일전해야 돼요. 이건 할 수 없어요. 그냥 밤새 진짜 고민하고 왜 이럴까 생각하고 너무 한가하게 보이는 일련의 행보와 언행은 지금 당장 중단하는 게 맞고 결국 이제 근데 이제 남는 문제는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느냐 그 문제인데 당은 당대로 이준석 대표 문제 때문에 저렇고 또한 내각은 내각대로 방향을 못 잡는다는 느낌, 집중도가 떨어지는 느낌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참 난감한 상황이다라고.
리얼미터가 7월 첫째 주 조사한 내용입니다. 지난 4일부터 8일까지 전국만 18세 이상 남녀 2,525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건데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수행 잘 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가 57%, 잘하고 있다가 37%, 무려 20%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박지원 국정원장 요즘에 뭐 윤석열 정부한테 미운털 박혀서 힘들긴 하겠지만 말을 좀 심하게 했더라고요. 양문석 이사장. 뭐 일본 같으면 30% 되면 총리 사퇴해야 된다고.
예. 지금 상황이 그 정도 상황까지 갔다는 측면에서 좀 긴장감을 가져야 되고, 어쨌든 오늘 도스태핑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한 부분들은 정말 잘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태도와 국민의힘의 두 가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정책을 잘하고 잘 못하고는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봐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경제 침체, 금융위기 상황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안이 안 나왔던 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대통령의 태도, 계속해서 남 탓하고 상대 비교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하는 부분. 그다음에 세 번째, 국민의힘의 내분을 통해서 20대, 30대가 대거 이탈하는 과정들, 저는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30들이 대거 이탈하고 고정될 가능성이 높다. 이탈에 대한. 그다음에 대통령 태도와 정책을 이제 보여주지 않으면 국민의힘 탓을 하기에, 이준석 탓을 하기에는 이제 한계가 왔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 문제는 심각하게 봐야 되고, 그리고 말 그대로 20% 밑으로 20%를 찍기 시작하면요, 국정 동력 상실에 이 민중들의 대규모 비판과 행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긴장 바짝 해야 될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가장 지지율 하락의 큰 이유는 인사를 되게 많이 지적을 합니다. 송옥렬 위원장 후보자 자진 사퇴를 했는데 성희롱 발언 때문에 뭐 이런저런 논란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본인이 그냥 그만뒀을까, 뭐 다른 이유는 없었나, 박원석 의원 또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글쎄요. 뭐 청문회나 이런 게 열려서 표면으로 드러나는 건 아직 없기 때문에 자진사퇴 이유가 단지 그것뿐이었나에 대해서는 뭐 정확한 판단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지난번에 송옥렬 후보자가 지명된 이후에 기자들과 질의응답하는 과정에서 낙마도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 먼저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이분 스스로도 과거에 성희롱으로 인한 논란을 크게 의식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청문회장에 서서 야당으로부터 집중적인 공격을 받을 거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본인이 그렇게 우려하는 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사전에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인사검증 과정에서 마치 아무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넘어가는지가 좀 이해할 수 없고, 보면 이 정부의 인사 기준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냐 없냐가 인사 기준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역대 고위공직자들이 청문회나 인사검증 과정에서 낙마했던 전례들을 보면 그거는 법적인 판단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도의적, 윤리적, 정치적 이런 판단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고, 인사라는 게 원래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법으로 문제 있어요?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이는 것, 그리고 지난 정부보다 낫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태도를 보이는 것이 결국에는 인사가 가장 큰 원인이 돼서 지지율이 하락한 배경이 된 게 아닌가 싶고, 저는 그게 표면상 어떤 그 함량이 좀 떨어지거나 자질이 좀 모자란 사람들을 임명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런 비판을 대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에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더 큰 비판을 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도 지지율 관련해서 한 말씀만 좀 드려도 될까요?
아, 예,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제가 좀 저도 좀 우려를 하는 것은 뭐냐면 윤 대통령은 팬덤층이 없고 지역 기반이 없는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사실 어찌 보면은 허약하죠. 그러니까 지지율이 더더군다나 제가 주목했던 건 뭐냐. 원래 대통령이 해외 첫 순방 갔다 오면 지지율이 중폭 상승합니다.
예.
그런데 이번 나토 순방 갔다 와서는 지지율이 오히려 하락하는 기현상이 났어요. 그리고 지금 지지율 하락 추세를 놓고 보면은 지지율에서 철회하는 계층들이 30대하고 자영업자하고 중도입니다. 이건 신호예요. 이건 사실 좀 엄중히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도어스태핑 이제 문제가 잠깐 저희가 또 주제도 됐었는데 당분간 안 하겠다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 차제에 저는 좀 들여다볼 게 많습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기존에만 문재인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분들은 팬덤이 있었어요. 30%라는 콘크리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잘하면 또 40% 훌쩍 넘어서고 또 50% 훌쩍 넘어서는데 정말 잘해야 50% 가까이 근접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위기가 실체적 위기라는 걸 좀 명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3개월 차에 접어드는데 100일 안에 어떤 주요한 국민들의 머리에 각인되는 그런 뚜렷한 어떤 이미지적 성과를 내지 못하면 점점 국회 시간이 되는 10월이 되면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은 좀 저도 쓴소리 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좀 안타깝네요.
지금 송옥렬 공정위원장 후보자가 사퇴하면서 장관급 인사가 낙마한 게 네 번째거든요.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 김승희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이제 송옥렬 위원장 후보자인데 그 와중에 또 금융위원장 인선은 강행을 했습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 후보자 임명안을 제가 할 거라고 하는데 인사청문회 거치지 않고 이제 임명한다는 거 아닙니까? 양문석 이사장. 그러면 또 김창기 국세청장, 박순애 교육부 장관, 김승겸 합참의장, 김주현 금융위원장.
예.
항상 이런 것 관련했을 때 문재인 정부 비교를 많이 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도 청문회 안 하고 임명한 장관들 많이 있었나요?
예. 예, 좀 있었었죠. 청문회는 다 했죠. 청문회는.
예.
그리고 그 청문 보고서를 작성하지 않은 경우들이 이제
아예 청문회도 안 하고 임명한 경우는 별로 없나요?
제 기억에는 청문회 안 하고 임명한 경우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또 한번 찾아보면 모르겠는데 확실하게 제 기억에는 없고요. 청문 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은 경우들은 이제 많았었고요. 근데 문제는 항상 그런 거 아닙니까? 상대 평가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험한가. 문재인 정부보다 잘하라고 당신 뽑아놨는데 당신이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문재인 정부하고 비교하면 우리가 왜 당신을 뽑지라고 했던 게 민주당 대변인이 한 이야기가 아니고 국힘 대변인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상대평가에 대한 그 독, 그게 준비되지 않은 도스태핑의 그 발언들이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박원석 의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통령의 태도의 문제가 계속해서 지적될 수밖에 없고, 문제는 그 대통령의 태도에 대해서 대통령실이든 국힘당이든 어느 누구도 말을 하기를 꺼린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현재의 대통령의 위상에 감히 쓴소리를 못하고 있는 것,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 아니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또 인사와 관련해서 아까도 이제 그런 얘기 하셨는데 대통령이 이제 자꾸 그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또 친척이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게 이렇게 밝혀지면서 논란이 됐는데 아까 최수영 컨설턴트도 그랬고 신성범 의원도 그렇고 대통령이 자꾸 법에 어긋나는 거 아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민주당에서 그러면 법을 아예 만들자 지금 그렇게 하고 나섰습니다.
이름이 좀 얄궂어요. 대통령실 동네 소모임화 방지법. 김영배 의원이 발의를 했는데 대통령실이 동네 소모임화 돼서는 안 된다 이런 건데 신성범 의원 참 제목이 얄궂죠?
희화화 시키는 건데 뭐 저는 조금은 좀 진지하지 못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사적 인연에 매달리느냐, 얽매이느냐 하는 그런 비판은 좀 남는 거죠. 저는 뭐 외가의 육촌을 쓰는 게 청와대에 데려가는 게 저는 왜 문제가 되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상식적으로 봐도 상식적으로 흔히 하는 말로 대통령이 됐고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많이 도와준 친척 외가 쪽에 육촌 동생을 임명 절차를 밟는 게 뭐가 문제되는지 모르겠다. 단건으로 보면 제 말이 좀 더 현실적인 것 같은데 여러 개가 겹치다 보니까 왜 저 사람 쓰는 게 꼭 자기와의 근접성만 따지느냐 하는 대목은 좀 남는 게 아쉬웁니다. 참 인사 문제라는 게 그만큼 조심스러운 건데 어찌됐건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는 누가 인사를 했느냐 우리 몰라요. 대통령이 주로 했을 것 같고 언론 보도되는 바에 따르면 장제원 의원이 주로 많이 추천했다는 걸로 여의도에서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법무부에 인사검증, 인사정보관리단이 출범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김대기 청와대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다. 그럼 이번에 한 송옥렬 공정거래위원장이나 이런 분들까지도 김대기 이 라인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된다면 책임은 당연히 여기에 넘어가야 된다. 그래 봐요.
예. 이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또 법을 만들어서 이걸 막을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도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오늘 2부에서는 민주당 이개호 의원 또 우리가 인터뷰해야 되니까요. 1부에서 짧게 하나만 더 짚어보죠. 이준석 대표 이제 징계 6개월 당원권 정지 6개월 징계 처분이 내려졌는데 당장에 이걸 두고 나 못 물러나 빨리 물러나라 안에서 좀 시끄러운데 오늘 아침에 회의 나왔나요? 안 나왔나요?
불참했습니다. 아예.
안 나왔어요.
예, 예.
나와가지고 자리 내놔 막 이럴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뭐 저도 그렇진 않을 거라고 저는 예상. 주말에 저는 출구 전략을 짤 거라고 봤는데 만약 그렇게 비춰지잖아요.
예.
그렇게 비춰지면 이준석 대표가 지난번에 자기가 1년 동안 정말 대표로서 쌓아왔던 그런 어떤 업적과 그런 어떤 말 가치마저 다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안 했다고 보고 장기 여론전에 돌입할 것 같은데 저는 이준석 대표가 이 문제를 법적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는 뭐 그 가부 여부를 따라서 저는 온당하지 않다고 봐요. 정치의 영역을 사법의 영역으로 가면 안 됩니다. 특히 당의 대표 문제 거취를 사법의 영역에 맡긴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뭐냐면은 이준석 대표가 결국은 그러면 내가 이것을 6개월을 수용하느냐, 수용하는 동안에 본인이 어떤 모델로 다시 재기를 꿈꾸느냐가 남았는데 저는 95년 JP 모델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95년 JP.
그러니까 3당 합당 돼가지고 그때 이제 YS계들이 김종필 JP를 축출합니다. 아주 몰아내려고 그때 아주 어마어마해서 그때 관심도 높았어요. 그래서 JP가 쓸쓸히 나가서 물러날 줄 알았죠. 바로 이듬해 자민련 창당해서 복귀합니다. 그래서 화려하게 삼김 시대를 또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이준석 대표가 좀 고민해 볼 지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이준석 대표가 창당할 것 같다는 말씀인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에서는 탄압받고 핍박받는 지도자는 반드시 복귀해서 성공한다는 그런 전례들이 남긴 사례가 많아요.
지금 이준석 대표가 노리고 있는 게 바로 그 지점인데요. 성상납 무마 의혹, 그 다음에 장애인 비장애인 갈라치기, 그 다음에 남성 여성 갈라치기, 그 다음에 4050 대 2060의 그 세대 갈라치기 했던 아주 못된 정치에 이제는 결정적으로 성상납 무마 의혹까지 갔단 말이에요. 누가 봐도 이거는 정치적 생명이 끝났잖아요. 정치적 생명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재기를 이야기하고 현재 상황에서 정치적 희생양인 양 이렇게 포장해가는 모습들이 이준석 대표가 노리는 부분입니다. 잘못된 건 잘못했다 하고 정치적 생명이 끝난 사람에게는 정확하게 정치적 사형 선고를 내려주는 게 나는 정상적이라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 영역에 있어서 윤핵관의 이준석 도려내기 과정, 한 번 배신한 사람은 계속 배신한다. 문재인 대통령을 배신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또 1등 공신인 이 대표를 갖다가 또 배신한다. 이거는 2차적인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1차적인 문제와 2차적인 문제를 섞으면서 이준석이 노리고 있는 갈라치기의 못된 정치를 시전했던 이준석의 정치 생명을 연장하려고 하는 시도들에 대해서는 단호히 반대합니다.
저는 향후에 한 세 가지 정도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단기간에는 지금 대표의 뭐 사고냐 궐위냐 이 쟁점이 있는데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권성동 원내대표는 사고로 정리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대표 직무가 정지되고 내가 대행을 한다, 직무대행을. 근데 이제 당내에 다른 의견들도 있잖아요. 아예 최고위원회를 다 그만두고 비대위로 가자는 의견도 있고 조기 전당대회 의견도 있는데 당내에서 이게 어떻게 정리되느냐 이게 하나 변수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결국 이제 여론인데 근데 여론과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경찰 수사입니다. 근데 경찰 수사에서 이준석 대표를 소환해서 수사하고 만약 기소를 한다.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윤핵관들은 너무하네. 뭐 이준석 좀 불쌍하다. 이 여론이 전혀 다르게 저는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이제 또 한 가지는 아까 이제 뭐 창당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년 총선 앞두고서 이준석 대표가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제 원외정당 창당한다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의원들 한 20명이라도 나가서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내부의 정치력이 있느냐. 근데 그건 지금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앞으로 향후에 본인의 로드맵을 어떻게 짤지는 모르겠는데 바라건대 저는 지금은 조금 키를 낮추고 뭔가 자기를 돌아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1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이 UNKM 쓰시는 분, 당분간 선거가 없어서 이 모양 아니겠습니까? 유권자 눈치 볼 일이 없으니 지지율 신경 안 쓴다고 대놓고 말하고 뭐 이런 반응도 보내주셨네요. 네, 전하는 말씀 듣고 2부에서 민주당 이개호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